일본 호텔 체크인 필수 일본어 문장 체크인 을오네가이시마 체크인 해 주세요. 김철수 대예약しています 김철수로 예약했습니다. 파스포ート 오 미세트 그사 여권을 보여주세요. 직원이 요청할 때. 本日から様ですね 오늘부터 이박으로두 분이시죠. 禁煙ルームで 금열룸입니다.こちらにお名前. ご住所、お電話番号をご記入ください。ここに姓、住所、電話番号を記入してください。パスポートをコピーしてもよろしいですか？証券を複写しても大丈夫ですお会計は前払いでお願いします。計算は先払いでお願いします。カード、現金でお願いします。カード、現金でお願いしまこちらがお部屋の鍵です。ここが部屋の鍵です。 조식은 7시부터 10시까지입니다. 아ちら의 엘리베이터でお上がりくだ 저쪽 엘리베이터로 올라가십시오. 그럼 편히 쉬세요. 팁 체크인 시 가장 자주 쓰는 단어 요약 후 예약 특히는 금연 특히는 흡연 후초 쇼크, 조식